낯선 사람의 비밀스러운 힘, 익명의 친절에 대한 과학. 호기심 가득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아주 특별한 여정을 떠날 거예요. 마치 지식의 광산을 깊이 파고드는 것처럼 5가지 다른 레벨을 거쳐 눈앞에 숨겨진 보물을 발굴해낼 겁니다. 여러분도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익명의 친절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뒷사람을 위해 커피값을 계산해주거나 벤치에 책을 두고 가는 것 같은 행동 말이죠. 하지만 우리가 발견할 것은 여러분의 생각보다 훨씬 더 깊고 넓다는 것을 약속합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이렇게 단순해 보이는 것에 왜 이렇게 긴 여정을 바치냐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하고 신비로운 힘 중 하나이자 일단 이해하고 나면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비밀 엔진입니다. 여러분에게 약속하건대 우리의 이 탐험이 끝날 무렵에는 단순한 선행이 아닌 인류를 움직이는 숨겨진 메커니즘을 보게 될 거예요. 어쩌면 내일 아침 여러분이 행동하는 방식까지도 바뀔지도 모릅니다. 레벨 1. 알려진 것의 표면. 여기 표면 위에서는 우리 모두 기본적인 생각을 인정합니다. 익명의 친절이란 상대방이 누가 했는지 모르게 누군가를 위해 좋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간단하죠, 그렇죠? 기분이 좋습니다. 베푸는 사람에게도, 물론 받는 사람에게도요. 평범한 하루 속에 작은 놀라움과 따뜻함을 선사하는 불꽃 같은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 모두가 동의하는 기본적인 정의입니다. 우리가 모두 목격한 또 다른 측면은 디지털 세상에서 익명의 친절이 어떻게 꽃피웠는지입니다. 어떤 목적을 위한 익명 기부나 익명의 사용자가 남긴 놀랍도록 긍정적이고 지지적인 댓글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일상적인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행위를 보는 것만으로도 비록 우리에게 직접 일어나는 일이 아니더라도 희망을 느끼게 합니다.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선하다는 생각을 갖게 하죠. 보편적인 예로는 비 오는 날 버스 정류장에 우산을 두고 가며 필요하면 가져가세요라고 간단히 적어 놓는 경우입니다. 어떤 인정도 감사도 없습니다. 그저 전혀 모르는 사람의 문제가 해결될 뿐이죠. 그리고 우리 모두가 아는 세 번째 기본적인 사실은 이러한 행동들이 대개 자발적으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몇 주 동안 계획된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충동이죠. 믿기 어려울지 모르지만 이러한 충동은 매우 깊은 진화적 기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우리 조상들의 생존은 그들의 작은 부족뿐만 아니라 다시는 만나지 못할 수도 있는 다른 집단 간의 협력에 달려 있었습니다. 한 부족의 사냥꾼이 잡은 사냥감 일부를 길목에 두고 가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다른 집단이 그것을 발견하고 필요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말이죠. 그는 감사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는 인류 전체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던 보이지 않는 상호작용의 네트워크를 강화하려 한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설명한 이 모든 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표면에 떠 있는 따뜻하고 눈에 보이는 부분으로 우리 모두가 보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이것이 표면에서 우리가 보는 것이라면 그 아래에서 그것을 움직이는 비밀스러운 동력은 무엇일까요? 바로 여기서 우리의 진정한 탐험이 시작됩니다. 레벨 2, 숨겨진 메커니즘. 첫 번째 큰 발견은 바로 여러분의 생물학적 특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익명의 친절한 행동을 할 때 뇌는 주로 엔도르핀과 같은 화학 물질 칵테일을 분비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핵심입니다. 신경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돕는 자의 황홀감, helper's high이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좋은 기분이 아니라 달리기 선수가 느끼는 행복감과 매우 유사한 실제 신경화학적 상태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베푸는 것에 대해 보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 지식의 긍정적인 적용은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것을 활용하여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면 하루 동안 익명으로 도울 수 있는 작은 기회를 찾아 의도적으로 뇌에 이러한 긍정적인 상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이름이 목록에 오르는 큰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대신 작은 지역 프로젝트에 완전히 익명으로 기부해보세요. 목표는 외부의 감사가 아니라 그 순수하고 내적인 보상 회로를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물론 위험도 있습니다. 이 메커니즘이 우리를 그렇게 기분 좋게 만든다는 것을 알면 악용될 수도 있습니다. 감성적인 이야기를 사용하면서도 결과에 대해서는 매우 불투명하게 운영되는 단체가 실제적인 영향을 보장하지 않으면서 여러분에게 돕는다는 느낌을 팔고 있는지 아닌지 감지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러한 위험의 예로는 불분명하고 익명의 명분을 위해 기부하라고 요청하며 행복해하는 사람들의 영상을 보여주지만 한 푼 한 푼이 정확히 어디로 가는지에 대한 투명성을 전혀 제공하지 않는 소셜미디어 캠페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에게 돕는 자의 황홀감을 팔고 있는 것이지 반드시 실제적인 결과를 팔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보이지 않는 규칙에 의해 지배되는 과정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것은 여러분이 누군가를 도우면 그 사람이 여러분을 도울 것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규칙은 훨씬 더 크고 미묘합니다. 이것은 일반화된 이타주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타주의는 기본적으로 자신에게 비용이 들더라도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규칙이 말하는 바는 익명의 친절한 행동을 할 때마다 한 사람에게 빚을 갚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에 투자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도움이 더 쉽게 일어나는 사회를 만드는 데 투자하는 것이고, 이는 장기적으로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가족에게 이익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아파트 건물에서 어떤 이웃이 버린 쓰레기를 누가 버렸는지 모른 채 주었을 때 그는 그 이웃이 자신에게 호의를 갚아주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가 하는 일은 그곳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더 깨끗하고 존중받는 전반적인 환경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근본적인 내부 구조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자아, 에고와 우리의 더 깊은 자아, deeper self 사이의 싸움입니다. 자아는 인정, 박수, 그리고 검증을 갈망하는 우리 안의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사고체계의 오류인 조명 효과, spotlight effect 라는 인지적 편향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조명 효과는 사람들이 실제보다 우리에게 훨씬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고 우리가 모두 믿는 생각입니다. 익명의 친절은 이러한 편향을 단락시킵니다. 청중을 없애고 아무도 여러분이 했다는 것을 알지 못하게 함으로써 자아의 승인에 대한 필요성을 완전히 무효화합니다. 따라서 이를 적극적으로 상쇄할 수 있는 정신적 전략이 있습니다. 다음에 좋은 일을 할 때 익명성을 도전의 일부로 만드세요. 이 게임은 단순히 선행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그것을 말하고 싶은 유혹에 적극적으로 저항하는 것입니다. 이봐, 내가 한 일이야 라고 말하고 싶은 충동을 느낄 때 그것을 인지하고 흘려보내세요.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은 그 행동을 여러분의 자아와 분리하는 것이며 거기서 진정한 내면의 힘이 해방됩니다. 고대 관습이 이것을 어떻게 형성했는지 생각해 봅시다. 많은 고대 문화에서는 특정 개인의 안녕이 아닌 공동체 전체의 안녕을 빌기 위해 신이나 지역의 영혼들에게 익명의 제물을 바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실용적인 교훈은 우리의 공동체가 이제는 전 지구적이고 디지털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출처를 밝히지 않고 공유된 유용한 자료나 인터넷에서의 익명 지지 행위는 마치 고대 제물들이 보이지 않는 더 큰 선을 추구했듯이 우리가 결코 볼 수 없는 파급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 레벨에서 본 모든 것을 합치면 실생활을 위한 핵심적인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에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행동 원칙이죠. 이것을 일반적인 규칙으로 제시해 드릴게요. 선행의 힘은 그것에 대해 여러분이 추구하는 인정에 반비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즉, 여러분이 인정을 덜 추구할수록 사회 시스템과 여러분 자신의 마음 모두에서 그 효과는 더욱 강력해집니다. 그렇다면 실생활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에 너그러움을 느낄 때 익명성을 선택사항으로 생각하지 말고 행동의 효과를 증폭시키는 요소로 생각하세요. 이것은 단순한 자선 행위가 아니라 정신 훈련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단순히 기분 좋다는 것에서 시작하여 신경화학적 보상, 사회적 협력에 보이지 않는 규칙, 그리고 우리 자신의 자아를 길들이는 것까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해의 힘은 엄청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미 모든 것을 명확하게 이해했다라고 생각했다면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이제부터 이야기는 진정한 혼돈으로 빠져들 테니까요. 레벨 3, 현실의 혼돈, 논쟁과 복잡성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큰 논쟁은 수세기 동안 철학자들을 괴롭혀온 질문입니다. 과연 순수하고 이타적인 이타주의가 존재할까요? 한편으로는 심리적 이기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항상 돕는 자의 황홀감이든 좋은 사람으로 보이는 단순한 만족감이든 뭔가 대가를 얻기 때문에 근본적으로는 항상 이기적인 행동이라고 말이죠. 다른 한편으로는 의도가 중요하다고 주장하는 관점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주요 목표가 진정으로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었다면 그 과정에서 기분이 좋아지는 사실이 이 행동의 이타적인 본질을 무효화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름 아닌 인간의 선량함에 대한 우리의 개념입니다. 우리는 이기적인 기계일까요? 아니면 진정한 연결을 위해 프로그램된 존재일까요? 이제 우리는 대중적인 믿음에 도전할 것입니다. 가장 크고 눈에 띄는 친절한 행동이 세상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생각 말입니다. 이것은 널리 퍼진 한 가지 신화를 반박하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바로 고독한 영웅 신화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꾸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가장 심오한 사회 변화가 거의 단 하나의 영웅적인 행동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수백만 개의 작고 익명이며 인정받지 못하는 행동들의 총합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신화를 믿고 싶어 하는 심리적 이유는 우리 뇌가 명확한 주인공이 있는 단순한 서사를 이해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영웅은 쉽게 존경받습니다. 수백만 개의 익명적인 선행이 엮인 복잡한 네트워크는 추상적이고 모호하며 이야기로 구성하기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주제에 내재된 역설, 즉 모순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익명의 친절이 문화적 규범이 되고 더 많은 사람이 그것을 실천하게 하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이야기를 들려주고 기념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는 정의상 익명성을 제거하는 행위입니다. 이것은 쉽게 해결할 수 없는 철학적 딜레마입니다. 가장 순수한 형태로 존재하기 위해 비밀로 유지되어야 하는 미덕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증진할 수 있을까요? 이제 좀 더 비판적인 관점을 취해 봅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 없이 받아들이는 무언가에 의문을 제기할 거예요. 여기 윤리적 반론이 있습니다. 의료비 지불을 위한 크라우드 펀딩과 같은 대규모 익명의 친절이 사실상 불공정한 시스템을 숨기고 지속시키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아름다운 행동이지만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는 의료 시스템에 대한 압력을 덜어줍니다. 증상을 치료할 뿐 시스템적인 질병을 치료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다른 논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인터넷에서의 익명성의 힘입니다. 이는 흔치 않은 양날의 검입니다.
시간을 통해 분석해보면 인터넷의 초기 약속은 익명성이 편견 없는 아이디어 교환을 가능하게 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익명성이 괴롭힘, 증오, 허위 정보의 완벽한 방패가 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논쟁은 더 이상 익명성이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이 극단적인 이중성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인간의 조건과 연결됩니다. 우리는 가장 놀라운 관대함과 가장 깊은 잔인함을 모두 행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익명성이 우리 종으로서 드러내는 근본적인 문제는 그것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증폭시킨다는 것입니다. 즉각적인 사회적 결과를 제거함으로써 그것은 이미 존재했던 성격을 드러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 주제는 혼돈 그 자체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본성에 대한 논쟁이며 더 큰 문제를 숨길 수 있는 도구이자 건설하거나 파괴하는 데 사용될 수 있는 힘입니다. 아무것도 보이는 것처럼 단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혼돈 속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호기심 많은 사람들과 진정한 통찰력을 가진 사람들을 구분하는 세부 사항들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레벨 4. 전문가 지식. 여기서는 틈새 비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공개할 첫 번째 개념은 아마 들어본 적이 없을 단어일 겁니다. 바로 스티그메르기, 스틱머리입니다. 스티그메르기는 간접적인 조정 메커니즘으로 이전 행동이 환경에 남긴 흔적이 다음 행동을 촉진합니다. 직접적인 의사소통은 없으며 의사소통 자체가 수정된 환경인 셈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한 가장 좋은 비유는 개미 군집이 둥지를 짓는 것입니다. 개미들은 설계도도 없고 서로 명령을 내리지도 않습니다. 한 개미가 페로몬이 묻은 흙덩이를 놓으면 그 흔적이 다음 개미가 옆에 흙덩이를 놓도록 자극합니다. 둥지는 수천 개의 조정되지 않았지만 이전 작업에 의해 유도된 행동들로부터 형성됩니다. 익명의 친절한 행동은 사회적 페로몬의 흔적입니다. 그것은 세상에 흔적을 남겨 다음 사람에게 영감을 주며 어떤 거대한 계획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중요하지만 자주 잊히는 인물인 프랑스의 생물학자 피에르 폴 그라세, 피에르 폴 그라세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가 1950년대 흰개미의 행동을 연구하면서 스티그메르기라는 용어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인간 사회를 생각하고 있지 않았지만 그의 곤충 연구는 우리에게 수백만 마리의 흰개미가 흙으로 대성당을 짓는 것처럼 수백만 개의 개별적이고 익명의 선행들이 어떻게 기능적이고 회복력 있는 사회를 구축할 수 있는지를 이해하는 완벽한 개념적 도구를 의도치 않게 제공했습니다. 이제 종종 오해되는 이론인 생물학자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이 이론이 우리가 이기적으로 프로그램되어 있다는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더 깊고 반항적인 해석은 친절함, 심지어 익명의 친절함조차도 우리 유전자에게는 승리하는 전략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유전자의 관점에서 볼 때 유일한 목표가 복제인 유전자는 안정적이고 안전하며 협력적인 사회에 기여하는 개체를 만드는 것이 장기적으로 최고의 전략입니다. 따라서 낯선 사람을 돕고자 하는 여러분의 충동은 단순히 여러분이 선량한 것이 아니라 놀랍도록 정교한 생존 전략을 실행하는 유전적 프로그래밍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과학 연구에서 온 직관에 반하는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미국의 국립보건원과 같은 기관에서 수행된 연구들은 뇌 스캔을 사용하여 돈과 같은 보상을 받을 때 활성화되는 뇌 영역이 익명으로 기부할 때 활성화되는 영역과 동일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직관과 충돌합니다. 우리는 삶을 제로섬 게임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는 것은 무언가를 잃는 것이고 받는 것은 무언가를 얻는 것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신경과학은 여러분의 뇌 보상 회로에 있어서 순수하고 자발적인 익명의 기부 행위 자체가 이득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신경학적으로 이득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여러 아이디어를 연결합니다. 우리가 언급했던 스티그메르기, 즉 환경에 남긴 흔적이라는 개념은 훨씬 더 강력해집니다. 왜냐하면 그 흔적은 단지 영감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친절한 행동을 목격하는 것만으로도 관찰자의 기분 전환과 사랑 호르몬이라 불리는 옥시토신 분비를 유발할 수 있음이 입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아하 하는 순간입니다. 익명의 친절은 단순한 행동의 사슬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생화학적 폭포를 만듭니다. 선물을 주는 사람은 뇌의 보상을 받고 받는 사람은 도움을 얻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그것을 관찰하는 세 번째 사람은 친절해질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신경화학적 자극을 얻습니다. 이것은 스스로 작동하는 선량함의 기계입니다. 이러한 세부 수준에 도달하면 훨씬 더 진정한 통찰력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마법 같고 영적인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아하고 복잡하며 절대적으로 실재하는 생물학적, 사회적 시스템입니다. 여기서부터 우리는 미지의 영역으로 들어섭니다. 마지막 개척지를 향해 시선을 돌릴 용기가 있으신가요? 레벨 5, 마지막 개척지. 추측과 경이로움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 번째 미래지향적인 아이디어는 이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미래의 사회기술, 즉 우리의 소셜미디어를 익명의 스티그메르기 원칙에 의도적으로 기반하여 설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100년 후 이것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 보세요. 좋아요나 팔로워로 영향력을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적 안녕에 대한 긍정적인 기여에 보상하는 익명의 평판 시스템을 통해 디지털 환경을 더욱 협력적이고 덜 양극화되도록 변화시키고 자아가 주인공이 되지 않도록 하는 소셜미디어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과학이 한계에 부딪히는 지점입니다. 과학은 익명의 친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즉 뇌화학과 사회역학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왜 그런지는 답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우리가 했다는 것을 결코 알지 못할 행동을 할 때 우리는 왜 깊은 의미와 목적 의식을 느끼는 걸까요?
과학이 멈추는 곳에서 철학이 그 바통을 이어받습니다. 그리고 철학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이러한 충동은 우리 의식의 근본적인 본질에 대해 무엇을 말해줄까요? 그리고 여기 현기증 나는 철학적 함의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익명의 친절 충동은 우리의 나와 타인 사이에 느끼는 분리가 부분적으로는 환상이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순수한 관대함의 순간에 우리는 고립된 개인이 아니라 하나의 의식적인 유기체의 일부로서 행동하면서 더 근본적인 연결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이것은 인류의 미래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우리가 직면한 거대한 전 지구적 문제들을 생각해 봅시다. 기후변화, 생물 다양성 손실, 극심한 빈곤과 같은 도전 과제들은 개별 영웅이나 서로 경쟁하는 국가들에 의해 해결되기에는 너무나 거대합니다. 그것들은 대규모의 분산된 그리고 종종 익명이며 감사 없이 이루어지는 협력을 필요로 합니다. 익명의 친절이라는 동력을 이해하고 숙달하는 것이 우리의 생존을 위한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아이디어, 이 여정에서 가장 도발적인 주장이 있습니다. 익명의 친절한 행동은 적자 생존의 법칙에 대한 예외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 법칙의 가장 정교하고 진보된 표현입니다. 이것은 철학적으로 큰 울림을 줍니다. 적합하다는 것의 의미를 재정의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진정한 장기적인 진화적 적합성은 개인의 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속한 시스템을 강화하는 능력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아이디어와 함께 5가지 레벨을 통한 우리의 탐험은 끝났습니다. 우리는 바닥에 도달했습니다. 자, 이제 잠시 멈춰봅시다. 위를 올려다보고 우리가 함께 해온 여정의 전체 그림을 숙고해봅시다. 영상 초반에 우리가 낯선 사람에게 커피값을 내주는 그 단순하고 친숙한 생각에 대해 이야기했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그 작고 따뜻한 느낌 말이죠. 그 이미지를 잠시 머릿속에 간직해 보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방금 탐구한 마지막 아이디어와 직접적으로 대조해 보세요. 스티그메르기 원칙에 따라 작동하며 생화학적으로 강화된 전 지구적 협력 네트워크, 그리고 우리 의식이 근본적으로 상호 연결되어 있음을 시사하며 종으로서 우리의 미래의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생각 말입니다. 우리는 기분 좋은 행동에서 시작하여 뇌 메커니즘, 사회계약, 철학적 딜레마, 복잡계 이론, 그리고 마침내 목적과 인류에 대한 깊은 질문에 이르기까지 여행했습니다. 단순한 아이디어가 거대한 무언가로 변모한 것입니다. 이 모든 여정 중에서 어떤 아이디어가 여러분에게 가장 큰 충격을 주었나요? 여러분을 멈춰 서서 생각하게 만든 순간은 언제였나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간과 관심, 그리고 호기심에 대해 말이죠. 여러분과 함께 이 여정을 떠날 수 있었던 것은 특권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아래에서 우리가 나누는 대화는 이 탐구의 다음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만약 지식으로의 이러한 깊은 탐험에 매료되셨다면 다음 여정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하시고 이 영상이 정말 놀라울 것이라고 생각하는 다른 사람들과도 공유해 주세요. 계속 질문하고 계속 탐험하며 단순한 숨겨진 행동의 힘을 결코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오늘 여러분은 세상에 어떤 익명의 흔적을 남기시겠습니까?